사월 십오일 안산동산교회 목요영성집회 현장으로 또 온라인으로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우리 오늘은 서로에게 이렇게 인사하고 싶습니다. 샬롬, 샬롬 이렇게 인사해 주시죠. 아, 참 소란하고 불안정한 세대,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. 저도 한 주 동안 또 여러 가지 소식들을 들으면서 마음이 복잡복잡했던 것 같아요. 아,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답게 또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답게 우리 서로에게 이렇게 다시 한번 선포하며 인사하고 싶습니다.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. 이렇게 인사해 주시죠. 아멘. 오늘 이 밤 우리를 초대하시는 그 은혜의 바다로 나아가 담대히 믿음의 고백을 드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 하나님의 영광의 그 풍성을 따라 성령으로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여 주시는 그 주님 앞에 바로 가까이 나아가시는 오늘 이 시간 목요영성 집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우리 그 마음 가지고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시죠.